안녕하세요. 소미나비의 육아 vlog 시작합니다. 오늘은 어, 지금 날이 좋습니다. 일요일 오후 지금 몇 시지? 세 시경입니다. 네, 따뜻한 날 어, 아이 목욕을 시키면 좋습니다. 체온이 올라가고 이제 상온에서 시켜야 됩니다. 아이들은 추운 걸 굉장히 싫어해요. 지금부터 한번 어, 신생아 목욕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먼저 이렇게 다 세팅을 해놔야 돼요. 기저귀, 그 다음에 이렇게 옷까지 싸게, 그리고 미리 수건도 준비하고요. 자, 온도계 미리 준비하시고 옆에 유아용 세제, 세제예요, 세제. 요게 제품이 닥터 아토라고 해가지고 이거 괜찮아요. 이거 조리원에서 쓰던 건데 요 제품 괜찮습니다. 추천합니다. 자, 온도를 재볼게요. 삼십구, 사십 가까이 되죠? 손이나 팔꿈치로 살짝 이렇게 됐을 때 뜨뜻하고 어, 차갑지 않으면 됩니다. 미지근하면 안 되고요. 약간 타, 약간 따뜻하게 요 상태를 세팅해 놓고 어, 주인공이 나타나겠죠. 자, 오늘 소민이 목욕할 겁니다. 어, 준비됐어요? 네! 입장! 목욕탕 입장! 주인공 입장! 오늘 목욕 재개합시다. 자, 물의 온도는 삼십팔에서 사십 도가 가장 괜찮다고 합니다. 자, 먼저 머리부터 감기는 게 좋은데 집에서는 약간 온도가 체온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옷 싸개를 입고 머리부터 감깁니다. 간다. 자, 머리를 살살. 음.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야지. 귀 안 들어가고 눈 안 들어가게 조심.
음. 음. 닥터 아토 맞나요? 아토? 이 제품 어떻게 추천받았죠?
<laughs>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어떻게 이걸 경, 구매할 생각을 했어요?
선물 받았어요.
아, 선물 받은 거랍니다.
좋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다른 제품을 써볼 생각입니다.
음. 이게 뭐 인증 받은 건가요?
네, 인증받았지요. 애기용 샴푸, bath 공용. 애기는 원래 투인원으로 많이 써요.
음, 투인원이군요. 이걸로 그럼 목욕도 시킬 수 있는 겁니까?
네. 지칩니다.
아가가 지치니까 빨리 할게요. 음악을 하나 틀자. 어이구, 소민이 고생했어요. 머리부터 감았습니다.
아기용 욕조가 있는데 그건 아직 쓸 나이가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꽃님이는 생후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이죠. 물을 바꾸고 모자이크 처리 절묘하게. 자, 목욕을 시킬 때 굳이 다 안 벗겨도 돼요. 옷이 젖더라도 발부터 씻겨서 온도 변화에 민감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자, 잡을 때 주의할 점이 여기 겨드랑이에 꼭 손가락을 넣으세요. 이렇게 잡을 때. 그리고 목을 잘 잡고, 어. 자, 들어가 볼까요, 우리? 쓱. 오, 어때요? 괜찮죠? 살살. 좋았어요. 자, 목을 겨드랑이에 꼭 손가락을 잘 넣어서, 자, 목을 잘 받쳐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옷을 풀르고, 음, 어이구, 어이구, 좀 놀라지 마요. 자, 거꾸로 갈까? 자, 목을 딱 잡고 겨드랑이에 손을 딱 넣은 다음에, 자, 이렇게 뒤집어요. 자, 반대로 할 때도 손으로 겨드랑이를 잡고 목 한쪽을 잡아줘요. 자, 그래서 한 손으로 이렇게 하고 한 손으로 씻기는 겁니다. 됐어요.
아유, 안 울고 잘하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항상 신생아는 다들 아시겠지만 목에 힘이 없어서 목을 딱 받치고, 어이구 숨이 가빠졌어요. 어이구 힘들어. 음.
뿌려주면 돼. 아이, 따뜻해.
아, 너무 뜨겁지.
아, 너무 뜨거워?
음. 너무 뜨겁네.
어, 미안해. 어, 미안해.
너무 뜨겁네. 내가 내, 내 손도 힘 있는데. 보리야,
미안해요.
엄마가 너무 뜨거운 걸 보냈어. 그치?
보리야.
자, 준비해둔 수건, 미리 수건을 다 준비해야 됩니다. 아이고, 음, 좋아. 너무 추워요. 겨드랑이 이런 데 잘 닦아주시고.
정직한 로션. 닥터아토 더마 리페어 로션. 자, 아이고 좋아. 음, 음, 한시 힘들지? 기저귀도 차고. 단단단 단단단 단단단단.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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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얼른 입자. 얼른 입자. 추우니까 얼른 입자. 어구 힘들어. 음, 이제 됐어. 다 됐어. 안정됐어 이제. 자, 발을 넣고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음, 음, 됐어 됐어. 자, 뒤로 돌린 다음에 살짝 넣어주면 번데기처럼 됐습니다. 자, 얹어놓자. 고생했어요. 힘들 것 같죠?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지 않고요. 허리가 아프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아유 힘들어. 아이고 허리야. 목욕 후에 먹는 우유죠.
응.
목욕 후에 먹는 우유가 꿀맛. 자, 이렇게 애기 우유를 먹일 때는 요런 거 하나 있으면은 집에서 꿀입니다. 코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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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의자.
갑자기.